정호 선수 찍고 있는데 방해. 아, 왜 방해?
괜찮아?
고생했다, 고생했다.
야, 진짜 대박!
승훈, 잘했어!
국민이 형! 그래.
아, 나 인터뷰 못하는데. 세 개나 있어요?
네.
성적 세 개?
네.
사람 됐어? 그만하죠. 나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. 무슨 말 했지 나? 뭐 물어보지?
괜찮아요, 뭐?
네, 괜찮아요. 그냥 힘들어요.
왜 이번에 안 울죠?
아우, 너무 화제가 돼서 아니야?
어떠신가요?
이제부터 시작이니까 다시 준비해봐야죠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하나, 둘, 셋.
저희가 지금 8연패 중이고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국내 선수들이 좀 다 같이 뭉쳐서 한번 연패 한번 끊어보자고 시작부터 좀 마음을 달리 먹고 들어간 게 이렇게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2라운드도 끝났으니까 다 같이 이제 3라운드 다시 첫 경기 한다고 생각하고 다시 올라가 보자 이런 말을 많이 했고요. 삼성한테만 지금 2패를 해가지고 경민이가 꼭 삼성한테 이겨보고 싶다고 와서 아직 승이 없었어가지고 그래도 잘 맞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
저희가 좀 지난 라운드도 그렇고 좀 이길 수 있었던 기회들이 좀 많았는데 그리고 오늘 저희가 지금 또 꼴등으로 <laughs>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좀 이 악물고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삼성 만나면 더 이기고 싶기도 하고 저희가 지금 좀 많이 초반인데 처져 있는데 3라운드 지금 첫 경기부터 이겼으니까 또 반등을 해서 꼭 중위권까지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
연패 중에 팬들도 많이 <laughs> 힘들었을 텐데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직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남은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러운데?
야, 많이 했었잖아 근데.
다른 <laughs> 이야기는 안 하고 그냥 즐겁게 재밌게 는 이야기를 좀 많이 했고요. 잘 안 되더라도 화이팅 많이 하자고 이야기 많이 하고 서로 격려해주면서 하자고 그렇게 했던 게 오늘 경기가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서브를 이제 좀 잘 들어갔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서로서로 이제 경기하면서도 이야기 많이 하면서 했던 게 효과적으로 잘 되지 않았나. 네. 팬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선수들도 좀 많이 힘들었지만 팬 여러분들 때문에 더 힘을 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저희 선수들 더 힘내서 남은 경기도 또 열심히 파이팅 하겠습니다.
소감이 너무 좋죠. 너무 준영이랑 승훈이가 너무 잘해서 좋고 국내 선수들이 너무 하나가 돼서 경기를 이겨서 더 값진 경기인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
너무 좋네요. 연패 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항상 사랑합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